희망나래와 함께하는 슬기로운 집콕 프로젝트. 매주 찾아가는 슬기로운 집콕 프로젝트, 집에서 하는 만들기예요. 오늘의 프로젝트는 러시아 전통 인형 마트료시카 만들기예요.
오늘의 만들기 주제 마트료시카. 이름은 생소하겠지만 다들 한 번쯤은 본 적이 있을 거예요. 러시아 전통 목각 인형인데요. 인형 속에 인형이 계속 나오는 귀엽고 재밌는 인형이에요. 러시아에서는 행운을 가져다주는 인형으로 불리는데요. 오늘은 이 마트료시카에 직접 그림을 그리고 예쁘게 색칠하는 활동을 해볼게요. 오늘의 준비물은 아주 간단합니다. 마트료시카 인형, 표면을 정리해줄 사포, 인형에 밑그림을 그려줄 연필, 인형을 예쁘게 색칠해줄 유성 물감과 붓이면 오늘의 재료 준비는 끝이에요. 그렇다면 마트료시카 인형 만들기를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요? 우선 나무 인형에 남아있을 가시를 제거해주고 인형이 부드럽게 열리고 닫힐 수 있도록 사포질을 먼저 해줄게요. 사포질을 할 때는 가시에 찔리지 않도록 모두 조심합니다. 매끈하게 사포질을 마쳤다면 본격적으로 밑그림 그리기를 시작해볼게요. 색칠을 하고 난 후에 연필 자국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만 살살 그려주세요. 저는 행복한 가족을 그려볼게요. 아빠, 엄마, 저, 동생, 강아지까지 다들 풍부한 상상력을 발휘해서 나만의 예쁜 마트료시카를 만들어 봅시다. 짜잔, 아빠 완성! 밑그림 그리기가 끝났으면 본격적으로 색칠을 해볼 텐데요. 색을 다 입힌 후에도 번지거나 지워지지 않도록 유성물감을 사용해서 색칠을 해줍니다. 그리고 유성물감을 사용한 후에 붓을 바로 세척해두지 않으면 붓이 굳어서 다시 사용하기가 어려우니 꼭 잘 세척해두어야 해요. 그럼 지금부터 색칠을 시작하겠습니다.
색칠까지 마무리했다면 바람이 선선하게 부는 곳에서 물감이 잘 마를 수 있도록 기다려주세요. 그러면 동그랗고 통통한 마트료시카 인형 완성! 러시아에서 전해 내려오는 말에 따르면 메모지에 소원을 적고 가장 작은 인형 안에 넣고 보관하면 소원이 이루어진다고 하네요. 우리 모두 소원을 적어놓고 소원이 이루어지길 마트료시카와 함께 기다려볼까요? 자, 오늘의 만들기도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마트료시카 만들기에 참여하시고 싶은 분은 홈페이지 게시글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이번에도 역시 먼저 댓글을 달아주신 8분께 만들기 재료를 보내드릴게요. 그럼 안녕!